네, 안녕하세요. 경마아나입니다. 인기마 옥석을 가리고 숨은 다크호스를 찾는 토요경마 분석방송입니다. 구독, 좋아요. 네, 드디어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어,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올해 마지막 경마 주간을 앞두고 있는데요. 인기권에 없는 복병마들 많이 준비해놨습니다. 마지막 경마 주간 경마아나와 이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조합 잘해서 따뜻하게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일요일에 마지막 경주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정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성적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도 전체 전문가 중에 적중 일 위였고요. 토요일 열 개, 일요일 아홉 개, 이틀간 총 열아홉 개 적중했습니다. 토요일은 열 개 중에 아홉 개 쌍승 적중, 일요일은 아홉 개 중에 일곱 개 쌍승 적중으로 저배당 흐름 속이었지만 충마에, 어, 그 선정하는 거를 더 정확도를 높여서 없는 배당 끝까지 만들어 봤고요. 토요일 제주 사경주, 추천경주에서 복승식 오십 배가 일삼착해서 코차로 일삼착했어요. 그래서 아쉬웠지만 삼쌍 백십팔 점 오 배, 삼복 이십칠 점 삼 배, 그리고 쌍승 구 점 이 배까지 전승식 추천경주 올킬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경주 취소가 있었죠. 그래서 총 열여섯 개 중에 열 개를 적중을 했고요. 내용과 결과 모두 이기는 경마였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이제 배당 가뭄 속에서도, 어, 결과를 그래도 최대한 만들어내려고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박태준 기수 은퇴 경주 때문인지 경마장을 찾는 분들이 많아서 전반적으로 배당 가뭄이 좀 극심했습니다. 뭐 이거는 예상가가 만들어낼 수 있는 영역이 아니고요. 어, 하지만 만들어낼 수 있는 거라면 이런 거겠죠. 서울 사경주에서 십 번 머니포 시즌을 충마로 가져갔습니다. 사 코너 전부터 이제 바짝 붙어서 직선주로에서 추입할 수 있는 충마라고 문자에 코멘트 드렸고요. 정확하게 전개까지 읽어내면서 삼쌍 백사 점 사 배, 삼복 이십 점 이 배, 쌍승 십 점 육 배까지 역시 전승식 적중을 하면서 최대 환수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부산 오경주에서는요. 강축 닉스고 원에다가 저는 브라운 루키랑 그리고 더 노미네이트 조합으로 삼쌍 팔십사 배, 삼복 삼십사 점 이 배, 그리고 쌍승 십이 점 구 배까지, 어, 전승식 또 올킬을 했습니다. 이렇듯 뭐 저배당이라고 피하지 않고요. 인정해야 될 경주들은 이렇게 인정을 하면서 전승식 적중, 쌍승, 어, 그 충마까지 정확하게 맞춰서, 어, 최대한 배당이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봤습니다. 음, 적중의 절반 이상이 열 배 이상의 배당이었고요. 음, 경마하나는 저배당, 중배당, 고배당 뭐 가리지 않습니다. 그냥 흐름에 맞는 안정적인 적중을 항상 기준으로 삼고 있어요. 저배당은 피해야 되는 경주가 아니라 당연히 맞춰드려야 되는 경주고요. 모든 경주를 적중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책임감 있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도, 음, 조합을 실패하긴 했지만 제가 가져갔던 복병마는 희망밴드 그리고 그레이 캔디가 이제, 어, 방송 미공개 복병마였습니다. 현장에서 공개했던 조교장에서 직접 잡아온 조교우수 복병마들 주력으로 가지고 갔었고요.
아쉬움은 남지만 내용면에서는 어, 충분히 좋았던 한 주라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올해 마지막 경마, 경마아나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시 또 피피티로 이어가 볼게요. 그래서 오늘의 추천 경주는 이 경주, 육 경주, 구 경주입니다. 일 경주 시작 십오 분 전에 추천 경주 안내 문자 발송되니까 여유 있게 신청해 주시고요. 토요일 기승 불가 기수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에서는 김철호, 임기원, 문세영, 임다빈 기수가 기승 불가합니다. 그리고 토요경마 체크포인트입니다. 정정인 기수가 아직도 백구십구 승에 머물러 있어요. 이백 승까지 이제 일 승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진짜 이백 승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사 조 박윤규 조교사도 삼백구십구 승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이번 주는 그래도 해볼 만한 마필이 있어서, 어, 여기 다, 아, 이 구로 남아있어서, 음, 참 이게 빨리 공으로 채워졌으면 좋겠는데 이번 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십이 조 서범석 조교사도 사백구십오 승이고요. 사십이 조의 이관호 조교사도 삼백구십삼 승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응원의 예쁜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서울 일 경주부터 바로 출발해 볼게요. 네, 서울 일 경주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암말 한정 경주입니다. 루키 경주고요. 지금 이게 연말에 치러진 루키 경주라서, 어, 좋은 말들은 이미 인센티브까지 받을 수 있는 상반기에 다 나왔겠죠. 그래서 지금 부진마들이 총출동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편성이 좀 굉장히 느린 경주일 거고요. 여기서 축마는 구 번 스터닝 돌핀 보겠습니다. 루이스 기수가 기승합니다. 어, 주행심사 때 십일 번 게이트였고요. 삼 열 외곽으로 이제 모래를 피해서 이 위를 했습니다. 기록은 뭐 일 분 공사 초대로 굉장히 느립니다. 하지만 지금 편성이 부진마 편성인 점을 감안을 해야겠죠. 이 친구가 경주력으로는, 어, 이 안에서는 그래도 제일 좋아요. 이번에도 비슷한 전개 가져갈 것 같고요. 루이스 기수도 음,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이제 적응을 하면서 폼이 올라와주고 있는데 이런 기회라면 루이스 기수가 놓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산 오 등급 마이티캡이랑 병합할 때 이 마필 굉장히 의욕 있고 좋은 모습 보여줘서 스터닝 돌핀을 축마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십일 번 퀸즈플라잉도 말씀을 드리면 김용근 기수가 기승합니다. 사십팔 조 마필이고요. 주행심사를 합격할 때 원래 김용근 기수가 함께 했었어요. 근데 데뷔전은 빅투아르 기수가 함께 했었고요. 선행을 실패를 하면서 그대로 아웃, 안녕 했던 마필이에요. 이번에는 다시 김용근 기수 안장입니다. 음, 빠른 말피들이 없죠. 그래서 <laughs> 김용근 기수가 이거 탔으면 무조건 지금 뭐 마이야 기수도 없겠다. 선행 강공일 겁니다. 다만 단점은 지구력이 약해요. 그래서, 어, 선행 버티기 버티기를 해볼 거고요. 일경주 뭐 주로가 가볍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조교시 모습도 국내산 육 등급 파워풀 프라도 그리고 오 등급 홀리카이저 가운데에서 삼 두 병합하면서 최대한 열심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일경주에서는 복병마도 한 마리 소개해드릴게요. 십이 번 리스파이어입니다. 조제로 기수가 기승합니다. 삼십삼 조 마필이고요. 이 마필이 조교 영상에는 안 잡혔는데 이 등급 상위군 마필이랑 병합 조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점 때문에 말씀을 드려요. 주행심사를 합격한 지 벌써 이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 개월이 지났고요. 그동안 훈련과 그리고 성장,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런 실전 뛰어본 주행심사가 없기 때문에 베일에 쌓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상위군과 훈련한 십이 번 리스파이어 고배당 복병마입니다. 네, 그리고 서울 이경주입니다. 서울 이경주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추천 경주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고요. 여기서 지금 구 번 운주 클리어가 완전히 거의 인기 뭐 백 퍼센트에 가깝게 강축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습 가능성이 있는 마필들이 제 눈에는 좀 많이 들어왔어요. 이 강축이 깨진다면 그건 바로 배당으로 이어지죠. 그래서 저는 이 경주에서 조교가 우수했던 복병마, 조교 우수마가 있습니다. 인기권에 안 잡혔어요. 조교 우수 복병마를 아예 충마로 추천경주 배당을 노려보려고 합니다. 이 마필이, 어, 이번 주가 아니라 이미 그 전부터 조교를 엄청 때려놨고 모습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경주 추천경주의 충마는 현장 문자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서울 삼경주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고요. 여기서 주로가 무거우면 일 번 축, 좀 가볍다면 오 번 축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일 번 한마디 말도부터 설명을 드리면 정정희 기수가 기승하고 십오 조 정해바, 정하백조 교사 마방입니다. 음, 그리고 뭐 우태율 마주 마필인 거는 다들 아실 것 같고요. 일단 씨씨원 기수에서 정정희 기수로 안장은 교체가 됐고요. 직전은 십 번 게이트를 받았습니다. 그 전도 팔 번, 구 번 외곽 게이트를 계속 받았어요. 그래서 그동안의 전개를 보면 외곽을 좀 감아서 모래를 피해야 하는 그런 전개를 가지고 가야 되는 마필인데 이번에 일 번 게이트를 받았습니다. 또 아, 최근에 내측 게이트가 불리하죠. 서울 주로가. 그래서 그 점이 좀 걱정이 되고요. 그게 아니었다면 한마디 말도는 어, 마음 편하게 충마로 가져갈 것 같은데 또 걸리는 점은 지금 천삼백, 천사백을 뛰다가 천이백 미터로 거리도 줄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 마필이 전개적으로 봤을 때는 더 후미에서 추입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점들이 걸려요. 하지만 일단 조교 모습은 좋았습니다. 조교 시에 국내산 오 등급 더선불사조 이 마필 제가, 어, 내일이었나? 충마로 가지고 갈 건데요. 네, 더선불사조랑 병합을 하는데 상태도 우수했고요. 다만 이제 전개가 미지수라는 거, 좀 모래를 맞고 추입을 해야 된다는 거, 그것도 천이백 미터라는 점이 걸리지만 또 조교 모습 좋았던 게 하나가 역방향으로 조교를 하면서 밸런스를 맞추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장구의 변화도 있습니다. 이번에 눈 가면은 뺐고요. 양털 코굴레를 추가를 하면서 주폭이 더 신장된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한마디 말도가 또, 어, 전개의 스펙트럼을 조금 더 넓혀서 이번에 새로운 모습을 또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분명히 마필 상태랑은 좋습니다. 그래서 한마디 말도 보고 있고요. 다만 주로가 극단적으로 가볍다면 오 번 내길의 에이스 보고 있습니다. 최범현 기수가 기승합니다. 지금 오 등급 승급하고서 이제 승급하고 나서 이제 선행을 가서 바로 우승을 했어요. 음, 그러고 나서 옛, 지금, 지금 경주가 아니라 전에 경주 여기 일, 일 했을 때 오 등급 승급하고서 선행 가가지고 바로 우승을 했었는데 이후에 이제 결정력이 계속 약해지면서 중위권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혁 기수에서 지금 최범현 기수로 안장은 보강이 됐고요. 레이팅 삼십사로 거의 승급을 앞두고 있죠. 지금 아가판서스가 삼십오로 가장 높고요. 최범현 기수라면 단독 선행을 나와서 버티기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리도 원래 천삼백을 뛰다가 천이백으로 거리도 백 미터가 줄어들었다는 점, 또 국내에서 삼 등급 내길의 위너랑 병합 시에도 길게 가져가면서 지구력도 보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로가 가볍다면 선행 버티기 해볼 수 있는 마필이 오 번 내길의 에이스입니다. 이 외에는 이제 후착권이 꽤나 혼전인 경주예요. 그 중에서도 후착이 좀 혼전인데 어, 이 중에서 제가 봤던 마필은 인기권에 없는 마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마필들로 일단 꾸려놨고요. 충마까지 신중하게 선정을 해서 조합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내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고요. 어, 충마부터도 굉장히 혼전이에요. 혼전, 혼전. 일단 제가 보는 마필은 일 번 두손으뜸에 조금 더 무게를 실어보고 있습니다. 정우주 기수가 기승하고요. 승급전입니다. 임다빈 기수에서 정우주 기수로 안장은 교체가 됐어요. 지금은 뭐 임다빈 기수 아, 부상 중이죠. 전형적인 선행마입니다. 하지만 단독 선행을 나가서 항상 이분의 일 마신 차 아쉬운 준우승을 이렇게 계속했어요. 그래서 결정력이 아쉬운 마필인데요. 어쨌든 스타트 십삼 초 일, 십삼 초 이 등 굉장히 안정적이고, 어, 저는 안정적이고 빠른 출발 능력, 음, 복귀에다 그냥 출바 이렇게 적어놓는데 출발이 빠릅니다. 안정적으로. 이번에 부담 중량도 가볍고요.
어, 이번에도 단독 선행 나갈 텐데 조교 모습도 우수했습니다. 다만 이제 체크해야 될 부분은 내측 주로, 내측 주로가 불리하지 않은지 또 주로가 무겁지 않은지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굉장한 혼전인 그 편성이기 때문에 이 주로의 약간의 유불리도 마필들한테는 그 결과가 바뀔 수 있는 그런 경주라서 음, 최종적으로 좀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물론 경마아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 부분들은 경마아나가 정말 꼼꼼하게 확인해서 조합 잘해서 마지막까지 잘 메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고요. 충마는 사 번 마이티 비트 보겠습니다. 제가 이말하나에서도, 아, 이말하나래. 조교관심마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마필이고요. 이동하 기수가 기승합니다. 이십사 조 마필이고요. 문세영 기수에서 이동하 기수로 안장은 교체가 됐고요. 직전에 이제 십 번 게이트였어요. 십 번 게이트에서도 엄청 이제 크게 돌고서 막판에 추입을 하는데 걸음이 남아 있었습니다. 경주력 가장 좋은 마필이고요. 계속 이제 경주가 좀 꼬여왔던 그런 마필이에요. 또 구월달 경주에는, 어, 직선주로 중반쯤에 이제 이 번 마필이 외측 사행을 하면서 또 크게 방해를 받았었고요. 그러고서도 다시 탄력이 올랐던 마필입니다. 아우, 물 한 잔만 마실게요. 뭐 이후에는 출발이 좀 꼬였지만 또 막판에 올라왔던 마-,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최근에 뭐 구 번, 십 번, 십일 번 이렇게 외곽 게이트를 받았었는데 그거보다 게이트 조건도 낮아진 만큼 첫 입상, 아직까지 입상이 없어요. 꼬인 덕분에. 그래서, 어, 첫 입상까지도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조교 모습도 우수했던 마필 마이티 비트입니다. 그리고 W도 한 마리 체크하겠습니다. 팔 번 블랙선입니다. 장추열 기수가 기승합니다. 십 조 마필이고요. 직전 경주 이후 음, 십이 주 딱 삼 개월 만에 나옵니다. 직전 경주에 실은 고강도 조교를 시켜서 승부가 걸렸던 마필이에요. 하지만, 어, 후미에서 모래를 맞고 그대로 안녕 하면서 이제 네, 굉장한, 어, 부진한 성적을 냈죠. 꼴등이라는 성적을 냈었는데 그래서 두 달간 휴양을 다녀오셨습니다. 휴양을 다녀와서인지 이번에 조교신 모습에서는 굉장히 블랙선이 활기도 있었고요. 또 주폭도 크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조교 모습 때 블랙선이 좋았고 또 직전 경주가 나름 아쉬움이 남았었기 때문에 고배당 W로 블랙선 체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서울 육경주입니다. 서울 육경주는 말씀드린 것처럼 추천 경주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고요. 충마는 육 번 거센대로 보겠습니다. 김용근 기수가 기승하고 십사 조 마필입니다. 조상범 기수에서 김용근 기수로 안장은 이제 보강이 됐고요. 데뷔전 우승을 하고서 루키스테이크스 서울에 출전을 했었고 그 다음에는 농협중앙회장배에 출전을 했었고요. 또 그 직전은 아, 부산에서 브리더스컵 루키에 출전을 해서 그때는 좀 많이 아쉬운 성적을 냈고요. 데뷔전 우승을 했는데 내일이 대상 경주만 뛰다가 드디어 일반 경주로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일반 경주죠. 특히 직전 경주에서 이제 전 구간 바깥으로 기대서 주행심사를 다시 받았었는데요. 뭐 외곽 게이트기도 했고 너무 많은 마필들이 많았으니까 좀 기댔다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서 원래 그랬던 마필은 아니고요. 그래서 주행심사 이제 다시 받았는데, 어, 오십구 초, 오십구 초 구로 굉장히 좋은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확실히 대상 경주를 뛰면서 말이 더 성장을 했구나라는 걸 볼 수 있는 주행심사였고요. 이번에 실전은 또 김용근 기수고 그렇기 때문에 선행 선입 전개 가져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유 있게 들어올 수 있는 강축 육 번 거센대로를 충마로 추천 경주를 가지고 가는 이유는 가지고 가고 싶은 마필이 조교가 정말 우수했습니다. 구보를 가고서, 어, 쿨링 다운까지 시켜주면서 웬만하면 쿨링 다운까지 시켜주지 않거든요. 왜냐면 이건 공들이는 마필들한테만 하는 그런, 어, 조교의 패턴이에요. 구보 모습도 좋았는데 그래서 눈여겨봤는데 쿨링 다운까지 시켜주는 걸 보면서 어, 얘 가져가야겠다라는 마필이었어서 이 마필, 어, 인기 일, 이, 삼 위권 내에 뭐 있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 마필을 주력 마권으로 가지고 추천 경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또 뭐 삼성레이디 뭐 고강도 조교하긴 했었는데 어, 조금 좀 애매하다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삼성레이디는 출전 취소됐습니다. 네, 그리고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역시 혼전 경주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혼전 경주. 어, 저배당으로 끝나는 경주들보다 혼전 경주라고 하면 이제는 막 가슴이 뛰고 어, 배당이 나오겠구나 하고 그 배당을 맞춰야 된다라는 설레는 마음이 들어요. 어, 충마는 십 번 블루선을 좀 보겠습니다. 마이아 기수가 기승하고요. 사 조 마필입니다. 아까 <laughs> 말씀드렸죠. 삼백구십구 승에 사 조. 사백 승을 해볼 수 있는 마필이 바로 십 번 블루선입니다. 이번에 마이아 기수, 어, 함께 하고요. 부담 중량 이 킬로그램 늘어나긴 했지만 아무래도 전체 마필들 중에서 의지적인 측면에서 십 번 블루선이 가장, 어, 높다고 보여져서 이번 경주가 혼전이라서 그 마방의 의지 그리고 기수의 의지적인 측면에서 블루선한테 조금 더, 저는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그리고 기록도 뭐 최근에 삼 등, 이 등, 일 등, 이 등 이렇게 안정적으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블루선 조교 모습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후차권은 정말 혼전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W를 바로 말씀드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잡아놓은 W가 너무 많아서 여기서 다 말씀을 드리기는 이 안에서도 들어올 마필 또 빼야 될 마필을 또 한 번 더 선정을 해야 돼서 당일 앞경주, 칠 경주잖아요. 육 경주까지 보고 또 주로 상황, 당일 마필 컨디션 등도 고려를 해야 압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신중하게 후차권 선정을 해서 이번 경주에서는 좀 복병마들 잘 꾸려가지고 배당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서울 팔 경주입니다. 국내산 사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고요. 충마는 주로가 가볍다면 삼 번 흥행돌풍을 보고 있고요. 무겁다면 이말하나에서 말씀드렸던 패션스타를 마-, 어, 보고 있습니다. 일단 삼 번 흥행돌풍 먼저 말씀드리면 문정경 기수가 기승합니다. 사십팔 조 마필이고요. 레이팅이 지금 사십육으로 여기서 우승을 하면 레이팅이 최소 레이팅이 오가 오르기 때문에 딱 승급을 합니다. 지금 삼 연승을 하고 있는 마필이고요. 이번에 사 연승에 도전을 하죠. 선행 마필입니다. 부담 중량이 삼 킬로그램 더 늘었어요. 지금 직전 대비해서 거리 적성을 천팔백, 천칠백 이렇게 늘리고서부터, 어, 연승 행진을 이어오고 있는 마필이거든요. 거리 적성 잘 맞고 선행 나갈 수 있는 삼 번 충마로 볼 거고요. 하지만, 어, 패션스타 이번에 만만치 않았습니다. 오, 주로가 가볍다면 삼 번이지만 무겁다면 패션스타로 갈게요. 저는 왜냐면 항상 충마를 어, 혼전에서는 복병 그 뭐지? 복승식용 충마를 찾게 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쌍승식용 충마를 찾게 되기, 찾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 번 주로가 무겁다면 패션스타입니다. 김정준 기수가 기승하고 십사 조 마필입니다. 이번에 계란형 큰고리제가 추가하고 나오고요. 최근 이제 두 경주를 봤을 때, 어, 왜 이렇게 부진해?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경주는 경상남도 지사배랑 그리고 브리더스컵 퀸 이렇게 대상 경주에 출전을 했습니다. 모두 또 부산에서 뛴 경주였고요. 우리 서울말들 부산 나가서 추임마들 맥도 못 추리고 나오죠. 어쨌든 그 직전까지는 일반 경주 모두 역시 삼 연승을 이어왔던 마필입니다. 이 기세 힘입어서 대상 경주 출전했지만 빠그라지고 일반 경주 다시 돌아왔습니다. 뒷심 가장 좋은 마필이 여기서 패션스타고요. 제가 패션스타 충마로 여러 번 많이 맞춰드렸었는데 지금 천팔백 미터 경주인데도 뒷심이 라스트가 십이 초대가 나옵니다. 가볍든 무겁든 올라오는 마필이 패션스타예요. 최후미에서 추입을 할 거고요. 이번에 일반 경주긴 하지만, 어, 대충 조교하지 않았어요. 국내산 이 등급, 상위 등급인 맥을데이랑 굉장히 길게 병합을 하면서 지구력도 더 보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뛰다가 대상경주 나오고서 이, 이 패했던 기억 때문에 좀 하락세로 접어드는 말도 있는데 패션스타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점, 조교 모습도 좋았고, 그래서 이렇게 삼 번, 오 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W도 한 마리 말씀드리면 십 번 하이폴리 W 체크할게요. 김효정 기수가 기승하고 이십일 조 마필입니다. 직전에 천칠백 미터 십일 번 게이트였습니다. 아주 불리했죠. 하지만 멀찍이 선두권 따라가면서 이제, 어, 삼 위를 해줬었고요. 이번에 조교가 우수했어서 하이폴리도 가져가려고 합니다. W 체크할게요. 네, 그리고 서울 구경주입니다. 구경주는 추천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고요. 충마는 칠 번 K파워풀 보겠습니다. 마이아 기수가 기승합니다. 레이팅 오십으로 꽉 차 있고요. 지금 천팔백 미터에서 천칠백 미터로 거리는 백 미터 줄었습니다. 직전 대비해서 임다빈 기수에서 마이아 기수로 안장도 보강이 됐고요. 역시 선행 노릴 거예요. 경주력 가장 이 편성에서 좋은 마필이 칠 번 K파워풀입니다. 그래서 충마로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후차권으로는 조교가 우수했던 마필, 조교 우수마가 있고요. 한 마리는. 그리고 두 번째는 천칠백 첫 출전이지만 기습 가능성이 있는 마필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복귀상에 아쉬웠던 마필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런 후차권 마필들, 뭐 인기권에 그렇게 있는 마필들이 아닌데, 어, K파워풀 축에 이 후차권들 잘 가지고 가서 추천 경주 적중으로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서울 십 경주입니다. 역시 이제, 음, 인기도가 혼전이더라고요. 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암말 한정 경주고요. 근데 제가 보는 충마는 뭐 십일 번 퍼니탭이었습니다. 십일 번 퍼니탭 충마로 볼게요. 장추열 기수가 기승하고 오십삼 점 마필입니다. 문세영 기수에서 장추열 기수로 안장은 교체가 됐고요. 직전은 승급전이었고요. 직선주로 전개가 꼬이고 사 위를 했습니다. 그 전에는 뭐 데뷔전 사 위 말고는 삼 위 밖으로 넘어가질 않았죠. 일, 이, 일, 삼, 이, 일 이렇게 되게 잘 뛰어졌던 마필인데 직전 사 위는 꼬였다는 거. 그리고 뒷심이 좋은 마필이라서 이번에는, 음, 입상을 해야 되는 마필입니다. 입상해야 되고요. 조교 역시 우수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일 번 퍼니탭 당연히 충마로 가져갈 거고요. 여기서 W 한 마리, 두 마리 말씀드릴게요. 이 번 블루피오라 W 체크할게요. 김용근 기수가 기승하고 사 조 마필입니다. 지금 이 주 만에 출전을 하는데요. 직, 음, 최근에 좀 부진했었어요. 원래 잘 뛰다가. 최근 두 번 부진했었고요. 모래를 최대한 피해야 되는 마필이거든요. 그래서 안장을 김용근 기수로 교체를 했습니다. 암말 경주로도 출전을 하고요. 어, 굉장히 고강도 조교를 하는 국내산 삼 등급 킹하너랑 병합을 할 때 좋은 모습이었어서 블루피오라 W 체크할 거고요. 또 한 마리는 삼 번 펠로알토입니다.
권중석 기수가 기승하고 이십사 조 마필입니다. 송재철 기수에서 권중석 기수로 부담 중량 감량 이 점 마이너스 사 킬로그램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오십이 킬로그램으로 나오, 이 킬로그램 나오긴 하지만 실제로는 원래 오십육을 달고 나와야 되는 마필이고요. 근데 이 마필의 단점은 지구력이 약해요. 그래서 부담 중량 감량을 받은 거예요. 신인 기수 기용을 해서 그런 배경이 있습니다. 부담 중량 오십삼 점 오 킬로그램까지는 삼 등급 천사백 미터 똑같은 편성 내에서 이 위 했었고요. 삼 위 했었습니다. 지금 이 마필이 단독 선행까지도 가능한 편성이고, 그래서 선행 버티기, 가벼운 부담 중량으로 또 주로만 가볍다면 선행 버티기 해볼 수 있는 마필이고, 또 암말 경주로 출전했다는 점에서 어, 더블유 체크할 거고요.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상위 등급인 외산 이 등급 마이티짱이랑 이제 내측에서 병합을 하면서 지구력도 더 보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블유 마필들도 체크해 볼게요. 그리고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고요. 이번 경주는 좀 천팔백 미터 경주긴 한데 흐름이 꽤나 좀 빨라요. 그래서, 어, 빠른 경주긴 한데 저는 칠 번 강나루 충마 보겠습니다. 문정균 기수가 기승합니다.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추임 마필이고요. <laughs> 흐름 빠르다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앞선에서 경쟁하려고 하는 마필들이 꽤 몇 두가 있긴 한데 그 마필들이 막판에 걸음이 저는 무뎌질 거라고 봐요. 자기들끼리 경쟁을 하다가. 그래서 저는 직전에 이제 가벼운 주로 속, 음, 에서도 삼 위를 했어요. 이 마필 강나루가. 가벼 이 위, 이 위, 이 위 이렇게 죄-, 계속 이 위. 좀 아쉬움을 남겼던 이유는, 어, 주로가 가볍거나 흐름이 빠르면 그 선두권과의 격차를 좀 벌리지 못해서 그게 좀 그랬었는데 어쨌든 육 연속 입상에는 직전에 실패를 했었습니다. 음, 부산에서 열던 케이알에이컵 마일 외에는 뭐 삼 위 밖으로 나갔던 적이 없는 마필이고요. 이번에는 다시 입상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주로가 무겁다면 강나루한테는 우승일 거고요. 가볍다면 또 흐름도 빠르게 전개가 되면서 선두권 마필을 못 따라잡고 이 위가 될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강나루 조교 우수했고요. 어쨌든 주로에 따라서 강축이냐 아니면 복승식용 충마냐, 어, 그거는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충마는 강나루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더블유 한 마리 체크해드리면 이 번 신의 이름입니다. 권중석 기수가 기승합니다. 이십일 조 마필이고요. 이용호 기수에서 권중석 기수로, 어, 기수 교체하면서 감량승부수 뛰어봅니다. 지금, 어, 이 등급 천팔백 미터를 내리 뛰어왔었고 권중석 기수와는 벌써 세 번째 호흡을 맞춥니다. 이 마필이 계속 선행을 나가서 못 버텼어요. 그래서 주로가 이번에 부담 중량도 또 가볍고 권중석 기수가 처음 함께 해보는 게 아니라 벌써 세 번째 호흡을 맞추기 때문에 이번에는 주로가 가볍다면 버텨볼 수 있는 복병마로 이 번 신의 이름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분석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토요일 저녁 여섯 시에 일요 분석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